오늘 잠언 31장 마지막 장이 왔습니다. 할렐루야. 항상 매일 성경하면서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것을 우리가 늘 체험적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시작이 있으면 반드시 언젠가 결산할 때가 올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마무리하면서 결산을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잠언은 지혜의 책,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이 시종일관 하나님 경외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장 7절에 지혜의 근본, 지식의 근본은 하나님 경외로 시작했고 하나님 경외로 쭉 진행되었고 오늘 30절 결국 하나님의 경외로 마무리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장의 특징 중에 하나는 여자가 주인공입니다. 그동안 주로 남자가 많은 이야기 내용이었는데 오늘은 여자가 주인공으로, 그래서 어머니의 가르침이 1절부터 8절, 9절까지 나오고 10절부터 마지막까지는 현숙한 아내, 여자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1장 1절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 왕의 잠언이라 이렇게 시작됐는데 오늘 마지막은 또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그를 가르쳤던 말씀이다. 이 르무엘 왕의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르무엘 왕이 누구인가? 저는 잘 모릅니다. 성경 전체에서 여기에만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물론 모르지만 추측은 솔로몬의 다른 이름 아닌가 이렇게 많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라는 이름은 아버지 다윗이 지어준 이름이고 또 나단 선지자가 여디디야라는 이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라는 이름을 지어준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어머니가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것이라는 이 르무엘, 엘이 하나님 아닙니까? 어머니가 지어준 이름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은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 2절에 보면은 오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세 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어머니의 간절한 그 마음이 얼마나 녹아서 담겨 있는지를 우리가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왕에게 피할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집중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으로서 피해야 될 것은 여자와 술이라는 것을 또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념해야 될 것은 우리 아까 읽은 8절 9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왕이 무엇에 전념해야 되는지 이 어머니의 말씀 8절 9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스스로 자기 사정을 알리지 못하는 자들을 살펴주고 힘없는 자들을 대변하여라. 공평하게 재판하여라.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의 권리를 변호해 주어라. 그 당시에 한 나라의 최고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은 왕이겠죠. 좋은 면으로든 아니면 나쁜 면으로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실감하십니까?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땅에서 전념해야 될 내용이 많이 있지만 세 가지로 정리하자면은 전도, 중보기도, 삶의 예배자입니다. 전도는 죽은 자를 살리고 영원한 생명을 주는 일. 전도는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결정하는 일입니다. 엄청난 일 아니겠습니까? 중보기도는 하나님의 이 세상 역사의 통치에 적극적으로 초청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전도는 사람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행위라면은 중보기도는 하나님을 세상 통치에 초청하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예배의 모습을 통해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될지의 기준, 표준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 알고 보면은 이 세상에 기독교인만큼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왕입니다. 그 다음에 10절부터 31절까지는 현숙한 여인, 현숙한 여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혜의 또 다른 의인화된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번역 성경으로는 잘 확인할 수가 없는데 원래 성경이 이 히브리어로 쓰여 있지 않습니까? 그 원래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은 10절부터 31절까지가 몇 절입니까? 22절이죠. 그죠? 근데 히브리어 이 알파베트가 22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10절부터는 히브리어 알파벳의 첫 글자를 따서 그대로 이 만든 노래이면서 시입니다. 잘 기억이 되도록, 암송이 되도록. 그래서 그 당시에 이것을 시로, 노래로 이렇게 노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식으로 얘기하면은 10절이 가로 시작되고 11절이 나로 시작되고 또 12절이 가나 다, 다로 시작되고 이런 지금 스타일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절부터 10절 보면 누가 현숙한 아내를 얻겠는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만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현숙한 여인이 하는 그 내용들 여러분 읽어보셨습니까? 엄청나죠?
슈퍼우먼입니다. 원더우먼입니다. 남자의 이 로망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뭐 의식주를 완벽하게 해결하는 것은 아주 기본이고, 농사, 사업, 무역까지 부지런함, 가장 제일 늦게 자고 제일 일찍 일어납니다. 그러면 가족이 한 번도 자는 모습을 못 봤다는 거예요. 다 자고 나서 확인하고 자기가 자고, 다 깨기 전에 자기가 깨고, 그런 모습입니다. 가정뿐만 아니라 또 이웃까지, 어려운 사람까지 돌보는 그런 모습들. 우리 11절부터 한번 26절까지 빨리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녀의 남편은 아내를 신뢰하며 아무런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그녀는 평생 남편을 잘되게 하고 결코 해를 끼치지 않는다. 그녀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손을 부지런히 놀려 일하고 상선처럼 멀리서 양식을 구해온다. 무역까지 합니다. 배 타고 가가지고. 15절. 그녀는 이른 새벽에 일어나 가족의 밥상을 차려주고 여종들에게 일감을 할당해 준다. 그녀는 밭을 잘 골라 사고 손수 포도주를 가꾼다. 힘있게 허리띠를 묶고 자기 할 일을 당차게 처리한다. 자기의 일이 유익한 것을 알고 저녁에도 등불을 끄지 않는다. 손을 놀려 물레질을 하고 배를 짜며 팔을 벌려 가난한 자들을 돌보고 궁핍한 자에게 후히 베푼다. 온 식구는 눈이 와도 겁내지 않는다. 왜냐하면 가족 모두 따뜻한 옷을 입었기 때문이다. 그녀는 침대를 위한 이불을 만들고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힌다. 그녀의 남편은 유명 인사가 되고 고위 관리들과 함께 앉는다. 삼베옷을 만들어 팔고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판다. 그녀는 힘있고 기품이 있다. 그녀는 미래를 계획하며 웃는다. 입을 열어 지혜를 가르치니 그녀의 혀에는 진실한 가르침이 있다. 농사도 짓고 장사도 하고 무역도 하고, 잠언 마무리하면서 우리 여성도 집사님들 엄청 부담스럽습니까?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결론은 감사입니다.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그래도 감사하다. 네. 우리 본대로 잠언의 첫 독자들, 주 대상은 사실은 남자였습니다. 그래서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가 한 40회 이상 나옵니다. 오늘 또 이 2절에 보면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젊은 남자에게 여자는 얼마나 많은 관심의 대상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까지 쭉 보면은 여자가 주로 부정적인 이미지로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피하고 멀리하고 음녀를 피하라. 이 3절에도 보면은 여자들에게 네 힘을 쏟지 마라. 그 주로 부정적인. 근데 오늘 이제 마지막 긍정적인, 그래서 이 여자로 망할 수도 있지만 가정을, 남자를, 세상을 흥하게 하는 하나님의 선물로서의 여자도 있다는 것입니다. 더 넓혀서 지혜의 실용성을 지금 의인화해서 얘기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여자를 어떻게 지으셨습니까? 돕는 배필, 돕는 자로 지었습니다. 우리 창세기 1장 2절 기억나시죠? 돕는 배필로 창조하셨습니다. 돕는 자입니다. 돕는 자는 어떤 의미에서 도움을 받는 자보다 더 능력이 있고 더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도와줄 수 있지 않습니까? 이 분야가 우리가 하는 일의 분야는 크게 나누면 전문 분야와 돕는 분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문 분야는 그 범위가 굉장히 제한이 되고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돕는 분야는 범위는 굉장히 광범위하고 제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미 이 특히 여성분들에게 아주 탁월한 적응력과 그 변신의 탁월한 능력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잠재력으로. 제가 이 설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몇십 년 전에 들었던 세미나 강의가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그 생각이 나는데 그 강사분이 이제 그런 얘기 가정 세미나를 하면서 여자의 역할이 약 40가지가 된다고 합니다. 40가지 역할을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잠재적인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셨다. 그런 강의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남편에게는 기본적인 역할이 부인 아닙니까? 부인. 부인. 남편에게는 부인, 엄마, 누나, 여동생, 친구, 여자, 애인이죠. 동역자, 상담가, 비서, 고문, 내조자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겐 엄마, 누나도 될 수 있고 언니도 될 수 있고 친구, 선생님, 상담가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정에서는 안주인, 우리 그래서 집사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안주인, 집사람, 요리사, 의사, 간호사, 재무부장, 식모, 설계사, 건축가, 변호사, 판사 이런 역할을 할 수 있고 우리 교회에서도 많은 역할이 주어져 있지 않습니까? 또 이 사회 공동체에서 만약에 직장을 다니면은 직장에서 그리고 할머니 역할도 주어질 수 있고 시어머니 역할도 주어질 수 있고 며느리 역할도 주어질 수 있고 얼마든지 40가지가 될 수 있겠더라고요. 이 이야기는 결국은 우리가 계속 지혜를 보아왔는데 지혜는 어떤 추상, 관념이 아니고 아주 실제이고 실용적이고 삶의 구석구석에 미치지 않는 영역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잠언을 통해서 쭉 보아온 지혜의 기본이 무엇이었습니까? 이미 봤지요. 여호와 경외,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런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실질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은 무엇인가? 열매는 무엇인가? 특징은 무엇인가? 오늘 이 본문 전체에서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자신에게 비추면서 실질적으로 나는 진짜 지혜로운 삶을 살고 있는가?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나는 지혜로운 삶을 살 것인가를 스스로 평가해 보면서 또 그런 기도로서 기도 제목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혜로운 자의 특징, 열매 몇 가지라고요? 세 가지. 오늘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는, 뭐 100가지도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적어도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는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가 우리의 삶에 평생 열매로 실질적으로 나타나서 하나님이 보실 때, 다른 사람이 볼 때, 내가 볼 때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미리 축복을 드립니다. 첫째, 지혜로운 자는 다른 사람을 윤택하게 만듭니다. 이게 지금 왕이 술, 이 여자 멀리하고 8절, 9절 읽은 거, 그리고 이 현숙한 여자 이야기도 한마디로 얘기하면 공통점은 다른 사람을 윤택하게 만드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복이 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 지혜로운 삶의 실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아브라함을 부른 목적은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도록 부르셨고, 요셉 이야기 잘 알지 않습니까? 요셉도 가는 곳마다 그 요셉 때문에 요셉 주변 사람들이 다 복을 받고 윤택해지고 행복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혜의 본체이신 예수님 만나는 사람마다 윤택하게 만들어주셨고 복을 주셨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고 생명을 주셨고 구원 주셨고 지금도 우리의 윤택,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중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이왕 기도하는 거 내 아들, 딸에게 복을 주십시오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지혜로운 자는 세상 상식에 매이지 않고 자유스럽다는 것입니다. 이 왕이 그 당시에 여자를 가까이 하고 술을 가까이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자연스러운 문화였습니다. 오히려 그걸 멀리하는 게 사실은 이상한 것입니다. 문화를 초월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자에게 받지 않습니까? 이 여자도 그 당시에는 엄청난 제한이 있고 사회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제한이 있는데 그것을 다 지금 초월해가지고 자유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절대 비상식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초상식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회 통념이나 전통, 문화적으로부터 제한받지 않고 거기로부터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를 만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25절 한번 보실까요? 그것이 그 내용입니다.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녀는 힘있고 기품이 있다. 그녀는 미래를 계획하며 웃는다. 비전이 있고 하나님 주신 목적이 있고 그리고 기여를 하고 그러면서도 웃는다. 이것은 세상 문화, 세상 전통, 세상 어떤 제한된 것으로부터 초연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를 지금 누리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것. 지혜로운 자는 일시적인 것에 매이지 않고 결국은 영원한 것에 집중하고 영원한 것을 추구하며 결국은 상을 받는 삶을 삽니다. 우리 30절, 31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것이 그 내용입니다. 30절, 31절. 시작. 매력도 헛되고 아름다움도 허무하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칭송을 받을 것이다. 그녀가 행한 일이 보상을 받고 모든 사람들이 그녀를 칭송할 것이다. 아멘. 결국 지혜로운 자는 우리가 이 세상에 보이는 것에 몰두하여 살다 보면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데 얼마나 많은 방해를 받습니까? 그러나 보이는 것을 뛰어넘어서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에 집중한다라는 말씀처럼 영원한 것, 보이지 않는 것에 집중하고 그것을 늘 염두에 두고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7절에도 이 세상도 이 세상의 모든 눈에 보이는 정욕, 욕망 모든 것도 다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반드시 우리에게 최종 결산할 때가 올 것입니다. 그때 결산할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결산할 것인가? 딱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로 결산합니다. 달란트를 주셨던 주인은 달란트로 결산하지 딴 걸로 결산하지 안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의 최종 결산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예수님과 무슨 관계였느냐? 예수님이 너에게 누구셨고 너는 예수님에게 누구였느냐? 이것이 결산의 첫 번째 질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천국과 지옥을 결국은 가르는 것입니다. 두 번째 결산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주신 것들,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주셨습니까? 생명을, 육신의 생명을 주셨고, 시간 주셨고, 건강 주셨고, 물질 주셨고, 돈 주셨고, 은사 주셨고, 재능 주셨고, 지식 주셨고, 지혜 주셨고, 관계 주셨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이 모든 것을 너는 어디에 어떻게 사용했느냐? 너를 위해서 소모했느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을 위해서 활용하고 사용했느냐? 이것이 결산의 두 번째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여기 나오는 우리가 받을 보상 칭송의 내용과 분량을 결국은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잠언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잠언 책의 공부는 마치지만 우리의 잠언을 주신 그 하나님의 지혜의 내용은 계속 우리는 더 역동적으로 살아내야 되겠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더 지혜로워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